태어나자마자 다이아몬드 수저였고 또 태어나자마자 아, 남들과 좀 다른 삶을 살았어요.
자, 이 년 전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 바로 전청조 혼인빙자 사기 사건이죠. 자, 그런데요, 사기 방조 혐의를 그동안 받아왔던 펜싱 국가대표 출신 그 남현희 선수가요, 최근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어요.
맞습니다. 남현희 씨의 경우에는 지금 전청조가 재벌 삼 세 노릇을 하면서 이렇게 투자금을 유치를 할 때 이걸 도와줬다. 그리고 이렇게 불법적으로 획득한 자금을 함께 호화 생활을 하면서 썼다라는 의혹을 받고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본인의 소셜미디어에 십사 일에 하나의 불기소 결정문을 공개를 했는데요.
네.
그 결정문은 서울 동부지검의 이제 결정문이었고요. 내용을 보면 피의자가 전청조의 사기 범행이나 다른 범죄 행위를 인식했다기보다 전청조에게 이용당한 것이 더 가깝다라고 판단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혐의를 입증할 증거가 충분하지 않다라는 이제 내용도 함께 담겼는데요.
음.
지금까지 본인이 받았던 의혹에 대해서 결국에는 이렇게 불기소됐다라는 측면을 강조하면서 나는 무죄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하려고 한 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동안 이제 남현희 씨가 어떻게 좀 속게 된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전청조 씨 목소리 저희 준비해봤습니다. 들어볼까요?
네, 저 엔비디아 대주주입니다, 여러분. 엔비디아가 정확하게 한 사 년에서 오 년 전에 굉장히 위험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엔비디아 회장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지금 이 일을 내가 해결해 줄 테니 나에게 당신의 지분 이상을 내놓으세요.
아니, 그 임채원 변호사님, 엔비디아 회장 제가 아는 그 젠슨 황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아니, 젠슨 황에게 그러니까 지분 내놓으라고 했다, 이런 황당한 얘기예요.
예, 예.
근데 전청조 씨 그도, 그동안 얘기한 것 중에 거의 대부분 진실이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예. 확인해 보면은 전청조의 말은 전형적인 그 신분 연출형 로맨스 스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음.
그 뭐 젠슨 황 얘기라든지 아니면 뭐 그 재벌집 거기 뭐 태어나서 뭐 일 플러스 일 배우기 전에 자기는 그 뭐 재벌 그 교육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요.
네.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전청조는 다른 사람하고 다른 게 아니고 그 스스로가 자기 말로 그런 그 새로 지어낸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새로 지어냈다.
네.
자, 보면은 뭐 이런 사례들이 있어요. 태어나자마자 경호원이었고, 저는 파라다이스 시티의 땡땡 회장님의 아들입니다. 어렸을 때 말씀하신 것처럼 일 더하기 일 배웠죠. 저는 그거 안 배웠어요. 회사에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를 어떻게 해야 하나를 배웠습니다.
예.
라고 하는데, 배상훈 프로파일러님, 저런 이야기들을 했을 때 사람들이 믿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더 허황되고 더 어, 그러니까 현실적이지 않은 것을 사람들 믿고 싶어 합니다.
음.
그러니까 믿고 싶어 하는 거를 던져주는 것이 사기꾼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음.
그러니까 보통 사람과 달라.
음.
난 너희들과 달라.
네.
난 특권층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특권층의 삶을 이해할 수 있어? 없지. 증명할 수도 없잖아. 믿어야지. 라는 방식으로 지속적으로 일종의 머리 뒷속의 후광을 계속 만들어내는 겁니다.
음. 계속 뭔가를 이렇게 만들어내는군요.
후광 효과를 스스로 자가 발전하면서 만들어내는 거죠.
예. 어.
그게 더 허황되면 허황될수록 사람들은 믿고 싶어지면서 믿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역설적이네요. 허황되면 허황될수록 더 믿게 되는.
그렇죠.
그러니까 거짓말도 싫으면 크게 쳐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기꾼들은 작은 거짓말보다 큰 거짓말을 많이 하는 겁니다.
예. 아, 그래서 엔비디아 회장까지 나오는군요. 자, 그런데 그럼 지금 형을 어쨌든 복역 중이에요, 전청조가.
예, 예.
지금 좀 아내 생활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아, 예. 지금 재벌가 그 혼외자 행세를 하면서 삼십억대 지금 사기 행각을 벌였고, 또 그 전 펜싱 국가대표 선수 남현희 조카를 그 학대해가지고 그 혐의로 해서 지금 십삼 년 형을 받고 복역 중인데 아직 뭐 전혀 뭐 뉘우치고 있는 점이 없습니다.
예. 네. 음.
그 예를 들면 작년 같은 경우는 자기가 좀 유명하니까 교도소에서 책을 써서 팔아가지고 피해자들의 피해를 회복해주겠다.
음.
뭐, 예, 예.
책이요? 오.
그래도 자기 유명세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올해는 또 그 다른 재소자들한테 그, 어, 출소하면은 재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그러면서 어, 접근하고요.
네. 네. 음.
그다음에 교도관한테는 어떤 가정 문제를 상담해주면서 어, 그걸 또 이용한 그런 정황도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익명의 제보자, 그 저 재소자의 말에 따르면은 어, 교도 그 전청조는 교도소 내에서도 에, 사람을 꿰뚫어보는 그런 눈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말을 하면은 저 사람이 나한테 넘어올지 이거를 잘 알고 있는 것 같다.
오. 네.
다시 말해서 교도소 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아직도 수감 중인 그런 걸 못 느끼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재소자들 증언에 따르면은 내가 어떻게 말을 하면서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지 그게 보일 정도의 지금 행동들을 하고 있다, 이런 증언이 나오는군요.
예. 그렇죠. 예, 예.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재벌가 이제 뭐 혼외자 행세를 하면서 사기 행각을 벌인 전청조 그 이전에요, 대한민국을 또 경악해 한 희대의 사기꾼이 있습니다. 바로 단군 이래 최대 금융 사기를 벌인 장영자 빼놓을 수 없죠. 일단 제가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단군 이래 최대, 최대 금융 사기범. 도대체 얼마입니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천구백팔십이 년 당시입니다.
예.
칠천백십일억 원의 어음 사기를 벌인 사람입니다. 그것도 정말 칠십 어, 칠천억 원이 넘는 금액이라고 하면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음.
지금도 물론 큰 돈이지만 당시에 한국 지디피의 일 점 이 퍼센트였고요.
네. 지디피의 일 퍼센트요?
그렇죠. 그리고 한국 정부 예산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금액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강남 아파트 십팔 평짜리 아파트가 칠백만 원 정도 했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당시에 강남 아파트 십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그러한 금액에 이르는 사기를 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뭐 권력형 뭐 사기 비리다라고 이제 그때 당시에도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자금 압박을 받는 기업들을 찾아가요.
어. 네.
그래서 저리로 돈을 빌려주고 적게는 두 배, 많게는 아홉 배에 달하는 약속 어음을 받아서 사채놀이를 즐긴 겁니다.
음.
이렇게 해서 사실은 칠천억 원대의 사기가 성립할 수 있었는데 이 사건으로 징역 십오 년 선고받고 복역했거든요.
네.
그런데 구십팔 년에 팔일오 특사로 나와서 더 황당한 건 이 년 뒤에 이천 년에 국권화폐 사기 사건을 또 이백이십억 원대의 사기 사건을 벌입니다.
네.
그래서 징역 십 년을 또 선고받아서 복역을 해요. 그리고 나와서는 또 이천십팔 년에 육억 원대 전환사채 사기 사건을 벌이고 이걸로 또 사 년을 선고받고 올해 또 이백오십억 원대의 사기 이제 뉴스가 나오기도 했죠.
음.
그래서 장영자가 실제로 복역한 기간만 삼십사 년입니다. 누군가를 <laughs> 그쵸, 살인한 것도 아니고 뭐 강력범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삼십사 년이라는 어, 실형을 산 그런 인물로 알려져 있고 그만큼 사기 행각이 정말 다각화됐었다, 황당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십사 년? 네. 배 프로파일러님, 이분이 지금 나이가 한 칠십 대, 팔십 넘었나요?
팔십 넘었죠. 예, 팔십.
그러면 거의 인생의 한 절반 가까이를 감옥에서.
그렇죠. 사십사 년생이니까.
아, 그렇군요. 자, 그런데 인생의 절반 가까이 이제 감옥에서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그런 거네요.
예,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장영자의 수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떻게 사기를 쳐왔을까? 첫 번째, 남다른 화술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오늘 임채원 변호사님 저희 특별하게 모셨는데 왜 모셨냐? 자, 이천십팔 년에 장영자의 그 네 번째 사기 사건 수사를 담당해서 장영자를 실제로 보셨어요?
예, 제가 직접 구속을 했습니다.
네, 어때요? 어떻습니까? <laughs>
어, 보니까는 굉장히 그 아우라가 있고요.
예.
굉장히 자근자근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품위 있는 그런 말을 합니다.
음.
예, 내용이 뭐냐면 제가 그
어. 예.
중요경제범죄조사단에 이제 검, 하고 있었는데 일억을 그러니까 그 이철희 씨가 돌아가셨는데 그 S전자 주식 일만 주를 가지고 있답니다.
네.
근데 묶여 있어가지고 일억을 빌려주면 갚고 사십 일 뒤에 삼억을 주겠다 이렇게 속여서 한 거거든요. 근데 계속 안 나와서 결국 체포영장 받아서 지명수배했는데 한 달 만에 인천공항에서 잡혀왔습니다.
어. 네.
근데 보통 사람 잡혀오면 굉장히 겁먹고 떨어야 되는데 굉장히 당당하고 굉장히 의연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수사한 건 뭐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뭐 그런데 그 전에 큰 사건들을 보면은 장영자 씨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어. 예.
그, 그 어떤 그 행동의 어떤 특징 같은 게 뭐냐면 첫 번째가 이제 권력을 암시한다.
어떤 특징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떤 침묵을 하는 거죠. 말을 많이 하면 어떤 허점이 보이니까 그러면서 제가 이걸 꼭 얘기해야 됩니까? 그럼 뭐 어떤 거는 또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아니면 윗선에서 조용히 하라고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그, 그 애매하게 이렇게 하고요.
어.
그다음에 큰 그렇죠.
뭔가 배후에 내 큰 존재가 있다.
그 사실 또 큰 배우의 그 오공 때 어떤 그런 그 큰 인척 관계도 있고 그러니까 오해할 수도 있는 상황이죠.
어. 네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사기칠 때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결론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모호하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그게 왜냐하면 숫자로 이제 그 사기칠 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신뢰가 가거든요.
음. 믿을 수 있게.
예, 예. 구체적으로 숫자를 얘기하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하는 속도가 좀 이렇게 천천히 상대방의 어떤 불안을 이용한다든지 그래서 그걸 천천히 얘기하고 저쪽에서 반응이 안 좋으면은 그러면 이런 일은 없던 걸로 합시다.
음.
이렇게 되면 굉장히 또 불안하죠, 상대가.
네.
그러니까 어떤 그런 밀당 기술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보면은 항상 상황이 안 좋더라도 굉장히 침착하고 차분하게 얘기하기 때문에 결국 신뢰감이 생기고요.
음.
그다음에 상당히 교양이 있어 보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사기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 임채원 변호사님이 당시 검사일 때 이제 처음 대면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아까 잠깐 얘기해 주신 게 아우라가 남다르고 그 말도 잘한다라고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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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합니다. 굉장히.
어느, 어느 정도로 잘해요?
굉장히 교양이 되게 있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사람이 보통 사람들 보면은 우리가 아, 이 사람은 뭐 이렇게 좀 굉장히 교양이 있는 사람 이렇게 느끼는데요.
음.
그냥 아우라 자체가 심지어 저희 여직원이 어, 굉장히 그 피부도 좋고 우아하다고 굉장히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예, 그분이.
아, 실제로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기억이 나실 정도로 지금 뇌리에도 남아있는 굉장히 특이한 사례였다라는 건데, 자, 이 화술을 쭉 정리해 주셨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백 프로파일한테 여쭤보고 싶은 거는 여기에 속는 사람의 심리는 뭡니까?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여백의 미라고 합니다.
예.
뭔가 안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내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약간 뭐가 있는 것처럼 느끼게 행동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후광이랑 비슷한 거네요.
네, 후광과 같은 거고, 저 잘 보시면 사진에 저 사람은 눈을 뜰 때 약간 밑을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전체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위를 바라보면 뭔가 바라는 것 같잖아요.
네.
아래를 내려다보면은 사실 추앙받는 느낌의 심리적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내리보는 눈을.
예, 그런 거죠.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섞여 있는 형태로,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숫자를 첫 번째 탁 던져주면서 신뢰를 했는데 그 뒤에 신뢰에 대한 책임을 안 지는 거죠.
네.
치고받고 치고받고 그 다음에 뭔가 와도 절대 당황하지 않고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런 식인데 책임 안 지는.
어.
그러니까 보면은 저기 또 보시죠.
네.
밑에를 내려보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네요.
아, 그렇죠.
대부분의 사진이 다 그렇게 찍히는 것 같고요.
우리가 보통 사람은 저렇게 잘 안 뜨죠.
예.
그러니까 많이 당황하죠.
아.
사람들 보면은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심리적인 위압감이 확 형성되게 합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한번 사기 수법 저희가 살펴볼게요.
예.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자, 이겁니다.
메이퀸? 메이퀸 그러니까 그 오월에 선발하는 그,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제 장영자가 직접 본인이 주장을 했던 부분이에요. 나는 메이퀸 출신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실제 숙명여대에 재학했던 시절에 메이퀸으로 뽑혔다라는 사실 언론 보도도 존재하거든요.
네. 음.
근데 뭐 그만큼 뭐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았고 뭐 외모적으로 뛰어났다라고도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 언론이 이 대학의 실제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서 사실관계 확인을 요청을 했다고 해요. 근데 대학 측에서는 이제 확인해줄 수 없다라고 해서 이게 사실인지 여부는 좀 확실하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그 대학은 확인이 어렵고 우리 임채원 변호사님 보시기에는 어떠셨어요? 실제로 보셨잖아요, 장영자 씨.
예, 예. 굉장히 그 피부도 깨끗했고요. 광채가 난다 그러나 좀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그 교도소에 같이 수감했던 동기 증언에 따르면은 교도소에서 마가린하고 우유로 이렇게 피부 관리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교도소 안에서 여왕처럼 살았고요.
네.
그다음에 사용하는 그 목욕탕은 독탕 혼자 쓰고, 그다음에 교도소 안에서 비서가 있어가지고 그 영치금 한, 한 달에 한 오십만 원씩 주면은 다 수발도 다 들어주고, 그리고 큰손 사모님으로 이렇게 모셨습니다.
네. 음.
그리고 막 일부 수, 그 수용자는 또 장영자를 업고 다니고, 그래서 장영자 세-, 어, 생각은 본인은 일반인과 다르다, 레벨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렇게 사기를 아까 지디피 한 일 퍼센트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정도로 칠 정도면은 돈 쓰는 것도 남다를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평소에 이제 허영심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뭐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데 옷 색깔에 맞춰서 차량 색깔을 골라서 <laughs> 타고 다닐 정도였다라는 이야기까지 있습니다.
음. 아. 네.
한 달에 한 삼억 원 정도의 생활비를 썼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철희와 결혼을 하는데도 이철희 씨와 결혼을 하는데도 한 일억 원 정도, 당시에 일억 원을 결혼 비용으로 썼다라고 한다면 정말 호화 만찬을 했다라고 좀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음.
이 유명한 물방울 다이아 사건이 있는데 당시에 뭐 삼 캐럿짜리 물방울 다이아가 이제 집에 있었는데 강도가 들어서 다이아라든지 명품을 이렇게 훔쳐간 거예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장영자 씨가 아, 네, 다른 건 몰라도 다이아만 좀 찾아달라라고 해서 결국에는 이걸 경찰들이 찾아줬어요.
음. 음.
그랬더니 마치 본인이 수은 무슨 표창하듯이 경찰관들을 쭉 세워놓고 오십만 원짜리 봉투를 어, 뭐 이거 장학금이라고 생각하세요 라면서 줬다는 겁니다.
네. 저렇게? 네. 예? 예.
당시에 경찰 월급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돈이었다라고 하고 당시 이 사건이 알려져서 돈을 받은 경찰 여덟 명 모두가 면직이 됐던 사건도 있습니다.
아, 결국엔 면직이 됐군요, 경찰들이. 자, 그런데 자, 이제 법정 얘기로 한번 넘어와 볼게요. 그 공판장에서요, 이천십구 년에 희대의 또 명언이 나왔다면서요.
예, 예, 예.
어, 저는 이제 이천십팔 년도 수사하고 떠났고요.
네.
거기 이제 공판검사가 따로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들은 얘기는 뭐냐 하면은 에, 국선 변호인을 선임했습니다. 근데 그게 자기가 돈이 없어서 그렇게 선임, 국선 변호인을 선임한 게 아니고 재판장과 소통하기 위해서 선임을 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또 명언이 뭐냐면 기자들은 기자들 그 니들 마음대로 기사를 쓴다. 그렇게 하지 말고 팩트를 좀 제발 써다오.
음. 아, 기자들을 향해서?
예, 예.
아, 그래요?
그렇게
아니, 그 궁금합니다. 일단 뭐 기자들을 향해서 저렇게 했다는 것도 놀랍지만 국선 변호인 선임이 비용이 없어서가 아니라 재판부와 소통을 위해서. 어떻게 보세요?
좀 황당하죠. <laughs>
아, 그렇습니까? 우리 임 변호사님 어떠세요?
어, 제가 보기에도 사실 황당한 이야기죠.
네.
왜냐하면 이게 재판부와 소통을 국선 변호인을 선임한다라고 해서 더 할 수 있는 건 전혀 아니거든요.
네.
일단 변호인이 물론 나의 이제 입장을 대변해주는 건 맞지만 사실 국선 변호인을 사람들이 썼다라고 하면 아, 뭔가 재정적으로 장영자 어려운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역시 생각하고 아직도 좀 허영심에 그런 이야기를 한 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근데 법정에서 기자들을 향해서 저렇게 뭐 로펌 수십 개도 얹을 수 있다. 그리고 뭐 팩트 안 쓰면은 법적 대응하겠다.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 있긴 합니까?
예. 종종 있다기보다 좀 이분이 약간 특이한 고소를 좀 잘 하시는 분이라 좀 조심해야 돼요.
네. 음, 이것도 좀 이례적이군요.
예, 예.
그런 경우가 없죠. 그러니까 재판정에서 네.
없어요. 예.
저렇게 당당, 당당한 표현인데 큰 소리치고 지휘하듯이 하는 경우는 저 팔십 년도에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음.
그게 그건 뭐냐면 딱 보면 뒤에 누가 있어?
그렇군요.
계속 그런 의구심을 계속 그렇게.
저런 모습조차도.
그렇죠. 그러니까 함부로 뭐야? 허걱? 이런 느낌을 들게 계속 심리적 그 기제를 작용시키는 겁니다.
그렇군요. 자, 그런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큰 손행세를 하면서 후광에 있는 것처럼 뭔가 뒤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만 실상은 어떻습니까?
어, 실제는 이 호텔에서 투숙을 하면서 그 투숙비를 제대로 못 댄 일도 있었습니다. 어, 이십구 년간의 생활 생감을 하고 이제 출소를 한 이후에 호텔 스위트룸에서 머물면서 이제 호화 생활을 또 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루 투숙비가 백삼십만 원인 객실인데 장기 투숙하니까 하루에 오십만 원으로 이렇게 해줬다라고 해요.
네. 아.
그런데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갑자기 장 씨가 돌연 잠적한 거예요.
네.
그래서 호텔에서는 아니 육 개월치의 미납 숙박료 한 팔천육백만 원 돌려달라라면서 소송을 했고요.
어.
당연히 승소를 했습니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돈을 주지 않자 결국에는 강제 집행에 들어갔는데 그때 당시에 호텔에도 호화 골동품을 보관을 하고 있었다 그래요.
음.
그래서 골동품 서른일곱 점을 실제로 이제 경매를 통해서 이제, 어, 돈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그 골동품을 가지고 있었던 것만 하더라도 한 칠천만 원이 당시에 넘었다라고 하니까 얼마나 그 과거에 호화스러운 생활을 했었는지가 좀 짐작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요? 음. 네. 골동품 얘기까지. 그러면 또 다른 수법이 있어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어요. 세 번째는 이겁니다. 자, 나는 특수요원. 이건 또 뭔 얘기예요?
아, 예. 그 전에 이제 장영자 씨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예.
본인은 그 칠십 년대 초에 모 방송국 영어 프로그램 대담자였다고 했고요.
음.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정보기관에서 한 일 년 가까이 특수훈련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아, 본인이?
예, 예. 그래서 그, 그 주-, 중앙정보부가 관할하는 회사인 세땡땡 그 에너지라는 상호 회사가 있었는데요.
예.
거기에 회장으로 부임을 했답니다. 예, 그때 나이가 스물일곱 살인데요.
어.
예, 경제에 상당히 큰 손이 됐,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여자 스파인가? 뭐 어쨌든 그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는데 그 검찰에서 조사할 때 뭐 학력, 경력 이런 걸 물어보거든요.
음.
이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면 우리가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습니다.
네네. 어.
그래서 어, 전체적인 거는 본인의 뇌피셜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본인은 뭐 음. 나는 정보기관에서 훈련을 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군요. 자, 그런데 자, 눈길을 끄는 이력이 또 있죠. 바로 세 번의 결혼과 두 번의 이혼인데 이 결혼들이 그 사기의 발판이 됐다는 얘기가 있네요.
그렇죠. 이 장영자 장 씨의 경우에는 사실 첫 번째 결혼은 이십 대 초반에 있었어요.
네.
그래서 십일 년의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일남 일녀를 뒀었고, 그런데 이제 이혼을 하고 두 번째 결혼을 합니다. 근데 두 번째 결혼이 실제 이제 돈이 많은 사업가 홍모 씨와 결혼을 해서 당시에 결혼 생활 한 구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이혼을 하면서 어, 위자료로 오억 원 상당을 받았다라고 해요. 당시에 오억 원이라고 하면 굉장히 큰 돈이고, 그것도 위자료로 요즘에 오억 원 쉽지 않은데 과거에 이렇게 받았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장 씨가 뭐 뛰어난 언변과 화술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합의를 통해서 이렇게 받은 것 아닌가 싶고요.
네.
오억 원을 받아서 여러 가지 부동산 투자라든지 뭐 증권, 금융 투자를 하면서 사기를 벌일 만한 그런 종잣돈을 모았다라는 시각도 있고요.
음. 네.
하지만 이렇게 이혼을 한 이후에 마지막 세 번째 결혼, 어, 이철희 차장과 결혼을 한 겁니다.
네. 음, 음.
당시 이제 본인이 이야기하는 이야기는 박정희 전 대통령을 만나고 있었는데 한 남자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게 실제 중앙정보부 차장 이철희였다.
네.
그리고 그때 당시의 외모가 굉장히 정갈했다라고 이제 회상하는 이야기도 한 적이 있고, 당시 두 사람의 나이 차가 한 스무 살 차이 정도 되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철희 차장의 결혼으로 어쨌든 권력이라는 하나를 사기치기 굉장히 좋은 배경을 얻었다라고 평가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배프로파일러님 보면은 그 과거에요. 학창 시절에 학적부가 있대요.
네.
그 학적부를 보면은 이 장영자의 사기 인생이 좀 이상할 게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면서요?
원래 이런 학적부의 제 내용은 이렇습니다. 준법 정신이 희박하고 뭐 예를 들면 근면성이 전혀 없다. 이런 학적부를 거의 써주지 않죠.
음.
담임 선생님은.
아니, 저 본 적이 없어요, 저런 학적부.
<laughs> 보통 그냥 그 이제 보통 뭐 그렇죠.
예. 다 좋은 말 써주는 거 아니에요?
준법 정신이 보통 좀 노력이 필요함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음.
그 정도라고 하면은 어떤 법에 대한 의식이 거의 없고, 이건 흔히 말하는 감정적인 선이 전혀 없고, 그러니까 수시로 거짓말을 하면서 무엇인가를 도모한다라고 하는 것이 선생님들한테 보인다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상태였을 가능성을 담임 선생님은 분명히 인지하신 거죠.
음.
그러니까 저기 저렇게 썼으면은 보통 그분들한테도 똑같은 짓을 했다는 겁니다.
음.
그것을 했기 때문에 더 썼겠죠.
어떻게 보면은 반평생을 사기꾼으로 이제 복역하면서 살았던 건데, 그런데요, 장영자에게도 좀 억울한 마음이 있었나 봐요. 보니까 이천 년 그때 이제 한 사기 사건으로 구속이 됐을 당시에요. 자신은 피해자다라면서 절규를 했대요. 근데 그때 그러면 궁금합니다. 그녀의 심리를 보면 진짜 자기가 피해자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러니까 자기가 피해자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기가 피해자여야 된다.
음.
그러니까 자기 확신이 겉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보통 저런 형태의 울부짖음 같은 것들이 그 보여주기 방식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억울해.
네.
그러니까 당신들이 사기당한 건 나한테 당한 게 아니라 사회가 나빠서 사기당한 거야라는 게 남 탓이나 사회 탓을 하기 위해서 저런 피해자 코스프레를 많이 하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요즘 뭐 소위 말하는 프레임을 바꿔버린다.
프레임을 전환시키는 거죠.
네.
내, 내가 내가 가해자가 아니야. 우리 모두가 가해자야.
아,
우리 모두가 피해자야. 이렇게 만들고.
그렇군요. 자, 그런데 전청조 또 그리고 장영자에 이어서 대한민국을 뒤흔든 또 다른 사기 범죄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에는 잔혹한 사기 범죄자 엄인숙입니다. 일단 먼저 이 인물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이 엄인숙의 경우에는 사실 본인의 가까운 가족이라든지 이제 친척까지도 사실 범죄의 대상자로 삼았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잔혹한 인물입니다.
예.
첫 번째 범죄 대상은 남편이었어요. 남편 앞으로 보험을 세 개를 가입을 하고요.
음.
남편에게 수면제를 타서 먹인 이후에 남편을 이제 상해를 이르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결혼을 하는데 두 번째 남편에게도 같은 수법으로 범행을 저질러서 남, 이 남편의 경우에도 큰 상해를 입게 됩니다.
네.
어, 근데 본인이 이제 사실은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뭐 결혼을 해서 이 남자를 범행의 도구로 이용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본인의 친엄마와 친오빠에게까지도 이런 범행을 저질렀다라는 것을 보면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잔혹한 인물로 볼 수밖에 없겠고요.
음. 아, 그래요? 네.
실제 엄마와 친오빠도 실명이 됐습니다.
아유.
이천 년대 초반에 이제 오 년 동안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저렇게 주변 인물들에게 다 화상을 입힌다라든지 실명에 이르게 한다라든지 이런 수법, 동일한 수법으로 이제 범행을 저질렀고 총 열 명을 대상으로 잔혹한 범죄를 저질렀는데 그중에 세 명이 사망했고요.
네. 어.
다섯 명이 정말 불구라든지 이제 실명을 한다라든지 이런 상해를 입었습니다.
아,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숨지게 하고 또 실명까지 시킬 수 있었던 그런 이유가 있어요?
음, 기본적으로 이제 그 감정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예, 거의 메마른 사람인 거죠.
감정이 없다? 어. 음.
보통 이런 걸 포식자라고 합니다. 포식자는 두 가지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외적 포식자, 내적 포식자. 외적 포식자는 제삼의 다수를 공격하는 거고요.
네.
내적 포식자는 주로 가족이나 자기 가까운 사람, 그러니까 감정을 이용해 갖고.
음. 네.
그러니까 장영자가 전자라고 하면 이 경우는 후자가 되겠죠. 그러니까 근데 보통 가족한테는 감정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애틋한.
그렇죠. 네.
근데 이 경우는 사이코패스 같은 경우는 아주 냉담하게 자기 가족부터 공격을 하는 겁니다. 사이코패스 점수가 아마 우리나라 범죄 중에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실제 이렇게 나왔다고 뭐 이제 얘기되고 있는데 어, 보신 것처럼 그 유명한 강호순하고 유영철이 저 정도 점수인데 사십 점 만점입니다.
어. 그래요? 어. 네.
엄인숙은 거의 만점에.
그렇네요.
<laughs> 예. 더 잔혹하고 더 아주 그냥 아주 서늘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아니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잔혹했던 것도 문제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투성이었다는 얘기가 있네요.
예, 예, 예. 그 학력이 고졸 학력인데 사람들한테는 명문대 중퇴후 간호사로 에, 근무 중 전문직 여성으로 이렇게 자기를 소개했고요.
예.
그다음에 아버지가 남긴 유산이 막대하다고 했는데 사실 알고 보면은 평범한 가정 환경이었고요.
음.
그, 그 엄인숙의 그 동생의 말에 따르면은 그 수-, 수사 과정에서 누나는 숨 쉬는 거 빼놓고는 전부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거짓말 투성이고요.
그럴 정도로.
그다음에 어, 눈을 찔러 실명시킨 그 남편이 깨나니까 그 남편이 우울증으로 스스로 자해한 거다 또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하고요.
음.
그다음에 또 지극정성으로 또 남편을 또 간호를 합니다. 거의 남들이 볼 때 천사 같은 사람으로 보이더라고요.
네.
그리고요, 또 두 번째 남편이 죽었을, 어, 사망했을 때는 또 그 애가 임신 중이었는데 어, 어쨌든 영혼 결혼식을 올린다 이러면서 그 주위 있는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조사받다가 갑자기 또 막 실신하기도 하고요.
네.
간혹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그 자리에서 뭐 또 소변 지리고, 그리고 또 하는 변명이 딸이 보고 싶어서, 어, 죽은 딸이 보고 싶어서, 어, 마약에 처, 에, 취해서 저지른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마약 검사를 해보니까 성분이 안 나왔습니다.
음. 음. 네.
그게 또 거짓말로 더 판명이 났습니다.
어. 그것도요?
예.
그런데 거짓말도 투성이지만 과시욕도 또 남달랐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굉장히 과시욕이 심해서 뭐 하루 종일 쇼핑을 즐길 정도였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음.
어, 당시에 엄인숙을 담당한 이 담당 경찰의 이야기에 따르면 굉장히 다소곳하고 뭐 부잣집 인물 같은, 부잣집 딸 같은 그런 미인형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신뢰감을 주는 얼굴 타입이었다라고 해요.
음. 어.
그리고 실제 이 엄인숙 집에서 근무했던 가사도우미의 이야기에 따르면 뭔가 먹고 싶으면 바로 사서 요리를 해 먹어야 되는 타입이었고 일류 갑부처럼 돈을 썼고 그리고 죽을 먹고 싶다. 그래서 죽이 먹고 싶다라 그래서 택시비로 십만 원까지 써가면서 그 죽을 사다가 먹었어야 됐을 정도로 그러한 욕구 소비라든지 아니면 허영심이 굉장히 컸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 이렇게 연쇄살인을 저지른 그 이유가 알려진 거는 첫 딸의 죽음 때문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네요.
예, 왜냐하면 보통 연쇄살인범들이 범죄적 각성을 하는 계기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예, 깨어나는 거죠.
각성, 깨어나는 그런 건가요? 예.
그 이유가 이제 죽음을 보거나 죽음을 경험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게 있는 그거를 아마 엄인숙은 그렇게 이제 응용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근데 실제로 근데 첫 딸이 그 세 살 난 딸이 사망을 합니다.
음.
그 뭐 과정은 저는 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네.
어쨌든 그것 때문에 본인은 그것이 계속 떠올라 갖고 범행을 했다라고 하는 건데 범죄 심리학자들은 그게 맞나?
음.
변명이 아닌가? 이런 의문도 많이 갖습니다. 근데 본인 주장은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사기꾼 얘기를 좀 해보고 있어요. 어쨌든 제일 짚어봐야 될 건 이걸 것 같아요. 배상훈 프로파일러님. 이런, 이런 사람들을 이제 주변에서 만났을 때 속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경계해야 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 보통 사기에게 속는 것은 신뢰죠.
음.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신뢰를 보여주면 그건 일단 의심을 해야 되는 거고, 일단 분수를 넘어서는 형태로 계속 유혹을 합니다.
음.
사기꾼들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면 되는데 사실은 보통 그 유혹이 저런 사기 전문 범죄자들은 매우 심각한 형태로 유혹을 하죠.
네. 음.
그거만 기준을 지키면, 그러니까 정도만 지키면은 큰 사기는 안 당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항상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드는군요.
그렇죠. 예.
자, 세 분과 함께 또 희대의 사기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육십 초 후에 뵙겠습니다.